여러분, 호박이 단순히 찌개에 들어가는 채소라고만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호박은 천연보약이라 불릴 만큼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박 속에는 비타민 A와 C 그리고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면역력을 쑥 끌어올려줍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에게 중요한 눈 건강과 피부 노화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또한 호박은 칼로리는 낮고 섬유질은 풍부하여 체중 관리에 딱입니다. 변비를 막아주고 소화도 편안하게 도와주죠. 무엇보다 호박은 혈압 조절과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니까 고혈압 관리에도 좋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도 있어요. 호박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질이 있어서 몸에 열이 많은 분이나 위장이 약한 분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호박을 그냥 채소가 아니라 건강지킴이로 보셔야겠죠. 더 많은 건강정보와 생활 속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